항공산업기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 족보 엑기스 50문항입니다. 자, 그리고 윤샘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1번 프로펠러의 역할은 기관으로부터 제동 마력을 받아 추진력을 발생시킵니다. 2번 프로펠러의 회전면과 시위선이 이루는 각을 깃각이라고 합니다. 깃각. 3번 응력 외피형 구조의 날개 스파가 주로 담당하는 하중은 날개의 굽힘입니다. 4번 직류의 전압을 높이거나 낮출 때 사용되는 장치는 다이나모터입니다. 다이나모터. 5번 조종 계통에서 케이블의 방향을 바꾸는 데 사용되는 기구는 풀리입니다. 풀리. 6번 해면에서의 온도가 20도씨일 때 고도 5km의 온도는 약 영하 12.5도씨입니다. 영하 12.5도씨. 7번 자이로를 이용하는 계기는 선회 경사계입니다. 선회 경사계. 8번 항공기 유압 계통에 사용되는 유체의 힘 전달 방식에 대한 원리는 파스칼의 원리입니다. 9번 가변 스테이터 구조의 목적은 동익에 대한 유입 공기의 받음각을 일정하게 하는 것입니다. 10번 응력은 단위 면적당 힘 또는 힘의 세기입니다. 11번 일반적으로 니켈, 카드뮴 축전지의 1셀당 기전력은 약 1.2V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니켈 카드뮴 축전지의 1셀당 기전력은 약 1.2V입니다. 12번 왕복 기관에서 흡기 압력이 증가할 때 나타나는 효과는 충진 밀도가 증가합니다. 충진 밀도 증가. 13번 윤활유의 점도를 나타내는 것은 SUS입니다. SUS.
14번 알루미늄 합금을 용접할 때 가장 적합한 불꽃은 탄화 불꽃입니다. 탄화 불꽃. 15번 항공기 타이어를 밸런싱하는 주된 목적은 진동과 과도한 마모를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16번 경계층은 유체의 점성이 작용하는 영역입니다. 17번 항공기의 수직 방향 속도를 분당 피트로 지시하는 계기는 VSI입니다. VSI. 18번 유압 계통에서 사용되는 체크밸브의 역할은 역류 방지입니다. 역류 방지. 19번 작동유에 의한 계통 내의 압력을 규정된 값 이하로 제한하는 것은 relief valve입니다. Relief valve. 20번 항공기의 직류 전원을 공급하는 것은 TRU입니다. TRU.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1번 공중출동 경보장치는 TCAS입니다. TCAS. 22번 철강 재료의 표면만을 경화시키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질화, 침탄, shot pinning이 있습니다. 질화, 침탄, shot pinning. 23번 전압을 구하는 공식은 정압 플러스 동압입니다. 정압 플러스 동압. 24번 열역학 제2법칙은 에너지 변화의 방향성과 비가역성을 나타냅니다. 25번 날개 길이 방향의 양력 분포가 균일한 날개는 타원형 날개입니다. 타원형 날개. 26번 터보팬 기관의 추력에 비례하며 트리밍 작업의 기준이 되는 것은 기관 압력비입니다. 기관 압력비. 27번 비상시 사용되는 배터리의 DC 전원을 AC 전원으로 전환시켜주는 장치는 static 인버터입니다. Static inverter.
28번 객실 여압 계통의 outflow 밸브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은 객실의 압력 조절입니다. 29번 날개꼴의 정의는 날개의 단면입니다. 날개의 단면. 30번 항공기 날개를 구성하는 주요 부재에는 날개보, rib, stringer, 외피 등이 있습니다. 날개보, rib, stringer, 외피. 31번 가스터빈 엔진의 엔진 압력비는 압축기 입구 압력분의 터빈 출구 압력입니다. 압축기 입구 압력분의 터빈 출구 압력. 32번 항공기 사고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 스핀이 일어날 수 있는 조건은 받음각이 실속각보다 클 때입니다. 받음각이 실속각보다 클 때. 33번 피토 정압관으로 측정하는 것은 비행 속도입니다. 비행 속도. 34번 태양이 방출하는 자외선에 의하여 대기가 전리되어 자유전자의 밀도가 커지는 대기권층은 열권입니다. 열권. 35번 프로펠러의 역피치를 사용하는 주된 목적은 착륙 후의 제동을 위해서입니다. 36번 항공기 소재로 사용되고 있는 알루미늄 합금의 특성은 순수 알루미늄인 상태에서는 강도가 약합니다. 37번 항력 발산 마하수가 높은 날개를 설계할 때 날개의 뒷 젖힘각을 줍니다. 날개의 뒤 젖힘각을 줍니다. 38번 연료를 제외한 적재된 항공기의 최대 무게를 나타내는 것은 0연료 무게입니다. 0연료 무게. 39번 활공기에서 활공거리를 증가시키기 위한 방법은 날개의 가로 세로비를 크게 하는 것입니다. 40번 발연 경보 장치에서 감지 센서로 사용되는 것은 광전류입니다. 광전류. 41번. 항공기 왕복 기관의 상승 비행 시 마력의 관계는 이용 마력이 필요 마력보다 큽니다. 이용 마력이 필요 마력보다 큽니다. 42번. 고정 날개 항공기의 자전 운동과 연관된 특수 비행 성능은 스핀 운동입니다. 스핀 운동. 43번. 부식의 종류에는 응력 부식, 표면 부식, 입자간 부식 등이 있습니다. 응력 부식, 표면 부식, 입자간 부식. 44번. 왕복 기관에 사용되는 기어식 오일 펌프의 side clearance가 크면 나타나는 현상은 오일 압력이 낮아집니다. 오일 압력이 낮아집니다. 45번. 납산 축전지에서 사용되는 전해액은 묽은 황산 용액입니다. 묽은 황산 용액. 46번. 프로펠러 깃 선단이 회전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처지게 하는 힘은 토크에 의한 굽힘입니다. 토크에 의한 굽힘. 47번. 브레이크를 작동할 때 일시적으로 작동유의 공급량을 증가시켜 신속하게 제동되도록 하는 장치는 debooster 밸브입니다. Debooster 밸브. 48번. 항공기 유압 회로의 퍼지 밸브의 기능은 회로 내에 유입된 공기를 배출시킵니다. 49번. 등 엔트로피 과정은 가역, 단열 과정입니다. 가역, 단열 과정. 50번. 정상 작동 중인 왕복 기관에서 점화가 일어나는 시점은 상사점 전입니다. 상사점 전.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항공산업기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엑기스 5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내용이므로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